안녕하세요. 네.
여기 여기 진짜.
안녕하세요.
사랑 사랑 누가 말했나 같이 박수치고 주문해 주세요. 사랑 생각에 어쩌면 이런 적도 있었지. 사랑 사랑 누가 말했나 바보들의 이야기라고.
우리 체험부스 운영하시는 분들은 한 분만 빼놓으시고 오셔서 자리를 좀 채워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어, 우리 지금 오시고 계신 주민들도 뒷자리에 자리를 착석해서 앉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바로 어, 우리 개회식을 진행하고 행사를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어, 이천이십사 년 알콩달콩 마실축제에 어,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는지 잠깐 말씀을 드리고 어, 개회식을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저, 근본 알콩달콩 마실축제는 세 가지 세션으로 진행이 될 어, 겁니다. 그래서 들어오시는 길에 보면 우리 바자회 부스가 있습니다. 우리 생필품들이나 어, 그런 생필품이나 의류, 신발 등 어, 바자회 판매 부스가 있을 거고요. 올라오신 길에 우측에 가면 먹거리 부스가 있습니다. 어, 먹거리 부스가 운영이 될 거고요. 좌측편에 여기까지는 체험하는 부스입니다. 그래서 어, 바, 그 체험 부스는 무료로 운영이 될 거고요. 여러분들이 즐기실 수 있는 뭐 커피바 공예나 그 다음에 뭐 개운죽 화분 만들기 어, 이런 부분들이 다 무료로 운영이 될 거고, 바자회 부스하고 먹거리 부스는 여러분들이 구, 구매를 해서 사시셔야 될 겁니다. 근데 쟤들이 왜 여기 와서 왜 구매를 하지라고 하는데 저희가 목적이 있습니다. 바자회나 우리 그 먹거리를 통해서 저희가 발생되는 수익금은 저희가 여기서 진행하는 목적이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릴 건데요. 동구 예, 화수동, 만석동 지역의 그 어르신들을 위한 우리 겨울 난방비와 그 다음에 사회복지 사업들을 위해서 기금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 수익들을 사용할 예정이오니 여러분들이 많이 사, 사주시는 것도 여러분들이 저희들을 축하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바자회 먹거리 부스를 통해서 발생하는 수익금은 이쪽 지역에 겨울에 아직도 추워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그분들을 위한 난방비 지원과 이쪽의 복지사업들을 위해 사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쟤들이 왜 화수, 화도진 공원에서 축제를 해? 라고 해도 저쪽도 송림, 복지관은 송림동에 있는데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가 전략적인 목적을 가지고 어, 화도진 공원에서 축제를 지금 올해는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삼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어, 여기 만석초등학교 앞에 송림복지 이음센터라는 것을 저희가 만들어서 만석동 주민들 위한 프로그램들을 진행을 했습니다. 뭐 공예에서부터 어르신들 건강교실 진행을 했었고요. 근데 갑자기 주인이 이천만 원의 보증금을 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희가 고민을 하다가 어, 도움을 많이 주셔서 현재는 만석동의 만북적경 새뜰마을 주민공동시설이라고 있습니다. 거기를 저희가 대관을 해서 주민들 위한 다양한 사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라탄공예, 전통주 만들기, 아이들의 과학교실 이런 것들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주민들이 너무 좋아하세요. 그리고 참여도 너무 잘하세요. 그래서 어, 복지관들이 다 송림동에 있기에 만석동 주민들하고 화도동 주민들이 복지 서비스를 받고 싶은데 본인들이 거리가 멀어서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그래서 저희가 앞으로 삼 년간이 우리들이 어떻게 진행을 해왔고 어떻게 해왔다는 것들을 같이 주민들하고 공유하고 앞으로의 십 년을 좀 준비하는 자리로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만석동하고 화수동 지역이 보다 많은 분들이 사회복지 서비스를 좀 받을 수 있도록 저희들이 고민해서 어, 복지 서비스가 한쪽에 편중이 되지 않고 다양한 주민들이 복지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어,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우리 와 계신 의원님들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어, 이, 이 부분들이 좀 진행이 될 수 있도록 많이 관심도 가져주시, 가져주시고 어, 지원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실 거죠? 네. 그러면 바로 우리 어, 개회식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깨끗한 동구, 살기 좋은 동구를 위해 환경, 도시재생에 관심이 많으신 의원이신 것 같습니다. 우리 장수진 의원님 참석해 주셨거든요. 우리 크게 박수로서 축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다 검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분, 이분이, 이분의 캐치프레이즈는 교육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래의 아이들이 정말로 살기 좋은 동구를 만들기 위해서 미래교육을, 미래교육에 관심을 가지시고 열심히 의정활동을 해주고 계시는 김종호 의원님 참석해 주셨거든요. 크게 박수로서 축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제가, 제가 소개를 좀 잘못했네요. 우리 저기, 저, 저분부터 소개를 하고 실수를 했습니다. 우리 시, 우리 저기 인천광역시 시의회 박판수 시의원님 오셨거든요. 먼저 소개를 해드렸어야 되는데 크게 박수로서 축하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옆에서 우리 열심히 영상을 찍어주고 계시죠? 우리 주민과 소통하, 잘 소통하시고 주민 소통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계신 우리 최윤 의원님도 참석해 주셨거든요. 우리 크게 박수로서 환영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그 다음에 그 이분은 지역을 그렇게 열심히 돌아다니신다고 하십니다. 우리 지역 활성을 위해서 열심히 돌아, 의정활동을 하고 계신 원태근 의원님도 참석해 주셨거든요. 크게 박수로서 환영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분의 캐치프레이즈는 파란 동구입니다. 푸르른 동구, 청정동구. 우리 푸른 동구, 청, 청정동구를 위해서 열심히 의정활동 중이신 오수연 의원님 참석해 주셨거든요. 우리 크게 박수로서 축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관장님이 한번 참석을 해주셨는데 이 분까지 소개를 하고 바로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동구자원봉사센터의 우리 강진석 센터장님도 참석해 주셨거든요. 크게 박수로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바로 어, 시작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이 행사의 주관 기관입니다. 우리 송림종합복지관의 김혜숙 관장님 나오셔서 개회사 및 어, 개회선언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박수로서 환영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아, 쌀쌀하고 춥기도 하네요, 저는. <laughs> 네. 아, 김혜숙 관장입니다. 네. 올여름 많이 폭염으로 힘드셨죠? 그런데 어제 비가 내린 후에 이렇게 쌀쌀하고 선선한 날씨가 외출도 하기 좋고 또 나들이 하기 좋은 날씨입니다. 네. 가을이 시작되는 초입에 이렇게 또 동구의 역사가 살아있는 이곳 화도진 공원에서 알콩달콩 마실 축제를 진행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먼저 바쁘신 와중에서 이제 본 축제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분들, 아까 우리 부장이 소개를 해 주셨지만 정말 감사드리고요. 호정식 의원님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우리 심재돈 의원님 감사합니다. 또 박판수 동구 의원님 감사드리고요. 또 우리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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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전화기 생각이 갑자기 안 나요. <laughs> 여기다 써갖고 왔어야 되는데 안 납니다. 저기 박판수 의원 옆에 계신 분 <laughs> 의원님 누구시죠? <laughs> 저 말씀 좀 해주세요. <laughs> 원태근 의원님, 네, 죄송합니다. 네, 아, 이렇습니다. 그다음, 그 밖에도 우리 그 장수진 의원님도 오셨고요. 또 옆에 계신 여러 의원님도 오셨고, 이영복 의원님도 오셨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송림종합복지관이 삼 년 전부터 우리가 하수동 또 만석동 지역에 주민들을 위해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었어요. 복지관 우리 저쪽에 있잖아요. 송림일동에. 그런데 여기가 좀 거리가 있기 때문에 만석동 주민하고 하수, 하수동 주민들이 좀 이렇게 복지 서비스가 좀 이렇게 받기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아동들을 비롯해서 어르신들 프로그램을 여러 가지를 진행했는데 정말로 반응이 좋아요. 그리고 또 저희들이 분소 개념으로 의해서 이음센터라고 해서 한 삼 년 동안 이렇게 저희들 자비를 통해서 이렇게 프로그램을 진행하기도 하고 이렇게 공간을 대여해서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시점에 가니까 이게 자부담하기가 좀 바닥이 나요.
월세도 부담되고 운영비도 부담되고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겼는데 마치 이렇게 무료로 대여할 수 있는 공간이 있었어요. 아까 우리 부장이 좀 소개했죠? 그런 대여 공간을 해서 프로그램을, 프로그램을 하기 시작하는데 너무 다양하게 잘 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빈 공간들 있잖아요. 그런 공간을. 우리 장수진 의원님께서는 특히 잘 아시리라고 생각돼요. 우리가 이 년 전부터 삼 년 전부터 했던 그 공간에 정말로 냉방시설이 없어서 땀 줄줄 흘리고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데 제가 요청했어요. 정말 힘들다고. 그랬더니 도움을 좀 주시더라고요. 정말 감사드리고요. 진짜 이 자리를 빌려서 처음으로 제가 말씀드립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네. 그랬고 주민들의 참여가 점점 늘어나고 상황이 이렇게 또 만족 서비스가 높다 보니까 이걸 그만둘 수 없었어요. 그래서 이번 마실 축제는 그동안의 삼 년간의 그 하수 만석 지역에 주민들이 함께한 그간의 그 금감 이런 것들을 잘 공유하면서 주민들에 대한 감사함을 좀 표현하기 위해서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공연과 먹거리 체험이 함께 할 거고요. 또 여러 가지 바자회도 있습니다. 마음껏 즐겨주시기를 바라고요. 아직은 뭐 이렇게 주민들이 많이 이렇게 오시지 않았는데 아마도 이렇게 좀 날씨가 좀 환해지면 많이 오실 거라 생각됩니다. 홍보도 저희들이 열심히 했거든요. 정말로 많은 분들이 오셔서 정말 즐겨주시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다음 축사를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동구의회 유옥분 의장님 참석해 주셔야 되는데 어, 급한 일정으로 참석이 좀 어렵다라고 해주시겠습니다. 크게 우리 박수로서 환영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동구의회 부의장 이영복입니다. 사실은 제가 이렇게 준비를 안 하고 왔습니다. 아침에 이렇게 지역에 돌다 보니까 복장이 좀 이런데 제가 이게 온다, 올라온다고 했으면 좀 갈아입고 와야 되는데 그냥 왔습니다. 근데 하여튼 여러분들에게 참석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우선 저 우리 신대돈 우리 당협위원장님, 그리고 옆에 계신 우리 서정식 우리 저 국회의원님, 그리고 우리 동료 위원님들, 그리고 우리 저 박판순 우리 시의원님 감사합니다. 참석해 주시고, 그리고 또 이 자리를 만들어 주신 오희수, 아니 아니 저 김희숙 우리 관장님 감사하고요. 그 관계자 여러분들에게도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주민을 위한 우리 장을 만들어 주신 우리 송림사회복지관 너무 감사하고요. 또 이런 자리를 만들어 주셔서 우리 주민들이 또 화합하고 이 좋은 자리를 이렇게 만들어 주신 우리 여러분들께 감사하고요. 어떻게 또 날씨도 이렇게 좋네요.
아침 조금 전만 해도 비가 많이 왔었는데 이게 화창하게 해도 났는데 하여튼 이 축복을 주시는 것 같아요. 하여튼 감사하고 하여튼 우리 주민을 위해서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우리 격려사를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더불어민주당 인천 동구 미추홀갑 국회의원이신 우리 허종식 의원님 말씀하시겠습니다. 크게 박수로서 환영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아니, 요새 사람들 만나면요, 세상도 이상하고 나라도 이상하고 날씨도 이상하고, 어제까지는 더워서 <laughs> 죽겠더니 오늘은 또 추워졌어요. 뭐가 좀 많이 이상해요. 오늘부터라도 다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 다시 한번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한 분 더 격려사의 말씀 듣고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힘 인천, 인천 동구 미추홀갑 당협위원장이신 우리 심재돈 위원장님 나오셔서 격려의 말씀해 주십니다. 크게 박수로서 환영해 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국민의힘 심재돈 당협위원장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동구가 참 늘 말씀 올립니다만 제 고향 동구가 정말 인정 넘치는 도시입니다. 그죠? 인천에서도 제일 인정 넘치는 도시가 우리 동구입니다. 윷놀이 하는 곳 대보름날 우리 동구밖에 없죠. 하여튼 우리 많이 이렇게 재개발되면서 많이 사회가 변해가지만 그래도 우리 동구는 계속 인정 넘치는 도시로 살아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관장님 또 그런 인정 넘치는 동구를 위해서 또 이렇게 좋은 자리 마련하셔서 감사드리고, 휴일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고생하시는 우리 복지관 또 제이씨 여러 그 직원 여러분들께도 정말 존경과 감사의 말씀 올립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십시오.
네, 이제 기념식은 마쳤고요. 우리 공연을 잠깐 하기 전에 우리 아까 제가, 제가 선물을 하나 드린다고 추첨 행운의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심재돈 당협위원장님 나오셔서 우리 추첨을 한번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앞에 있는 건 여러분들 거라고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네, 가셨어요.
예. 당첨 번호는 십삼 번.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 갖고 계
우리 세 분 다 추첨하고 바로 무대 준비해달라고 하시고요. 우리 이영구 부회장님 잠깐 나오셔서 추첨을 해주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우리 한번
칠십육 번이요.
칠십육 번입니다. 칠십육 번. 밑에 계시는 분 들리시면 뛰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칠십육 번 다섯 세겠습니다. 없으면 다시 추첨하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다시 추첨하겠습니다.
열두 번, 십이 번.
네? 네, 알겠습니다. 칠십육 번 드리세요. 네, 네. <laughs> 십이 번들 추첨합니다. 십이 번 계실까요? 십이, 열둘. 없으신가요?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 분 추첨을 할 때 우리 인천광역시 우리 시의원님, 박환순 시의원님 잠깐 나오셔서 우리 추첨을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뭐네요? 백삼십이 번. 아, 예. 축하합니다. <laughs> 좋은 거 주세요. <laughs>
이미 한 김에 의원님들 다 한번 하시죠. 우리 장수진 의원님 한번 나오셔서 우리 추첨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칠십이 번이요. 칠십이 번 안 계십니까? 칠십이 번이요.
오, 사, 다시 한번 보면 칠십이 번 없으시면 다섯 세고 다시 추첨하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없습니다. 다시 추첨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십오 번이요. 이십오 번. 이십오 번.
네, 우리 수고해주신 우리 자문사님들 크게 박수로서 우리 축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우리 옆에 계신 김정호 의원님 나오셔서 우리 한번 추첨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백이십삼 번이요.
백이십삼 번. 백이십삼 번, 네. 네. 우리 원태근 의원님 잠깐 앞으로 나오셔서 추첨해 주실까요?
축하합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이면 너무 일찍 오신 분입니다. 제일 일찍 오신 분이 네, 우리 다시 한번 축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최훈 의원님 영상 찍으니까 제일 마지막에 해주시고요. 우리 오수연 의원님 잠깐 바로 나오셔서 추첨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육십사 번. 육십사 번. 어, 예, 축하드립니다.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우리, 우리 의원님 중에서 마지막입니다. 최민 의원, 최훈 의원님 우리 해주시겠습니다.
네, 행운의 번호는 백사십구 번입니다.
백사십구 번. 네, 앞으로 나오세요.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마지막 한 번만 더 하고 무대 좀 준비해 주세요. 마지막 한 번 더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강진석 센터장님 어디 가셨을까요? 아, 가셨다고. 네, 계셔? 아니, 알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우시죠? 뭔가 받으니까 더 즐거우시죠? 네. 못, 못 보셨구나. 이름은 저도 알지만 이제 우리 거기 보면 이름이 나와 있으니까. 나중에 우리 어여쁜 아가씨와 같이 하는 팀을 소개를 하고.